여러분 안녕, 쫑이나라예요. 오늘 접어볼 종이접기는 복숭아 종이접기랍니다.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먼저 준비물은 큰 색종이 한 장, 작은 색종이 두 장, 그리고 붙일 수 있는 풀이 필요하답니다. 먼저 큰 색종이를 준비해주세요. 색종이를 세모로 접어주세요. 펼쳐주세요. 반대쪽으로도 한 번 더 접어주세요. 펼쳐주세요. 각 끝을 잡아서 가운데에 맞춰서 위로 세모로 접어주세요. 세면 다 접어주도록 할게요. 이렇게 모든 면을 다 접어주셨다면 이번에는 이렇게 양 끝을 안쪽으로 한 번 더 세모로 접어줄게요. 이렇게 안쪽으로 조금씩 세모로 접어주세요. 그런 다음 아래쪽 부분을 잡아서 가운데 선에 맞추어 세모로 올려서 접어주세요. 그런 다음에 뒤집어주세요. 그러면 분홍색 복숭아가 완성되었어요. 이제 복숭아 끝에 달 예쁜 나뭇잎을 한번 접어볼게요. 준비한 초록색 색종이 두 장을 가지고 오세요. 똑같이 세모로 접어주세요. 펼쳐주세요. 가운데 선을 따라서 양쪽을 이렇게 길쭉한 세모로 접어주세요. 여기 보이는 부분을 잡아서 위에 부분도 한 번 더 길쭉한 세모로 접어주세요. 뒤집어주세요. 그러면 나뭇잎 하나가 완성되었어요. 이 방법으로 하나 더 접어주도록 할게요.
이렇게 색종이 두 장이 완성되었다면 아까 접었던 분홍색 복숭아 끝에 풀을 가져와서 이렇게 양쪽을 붙여주세요. 짜잔! 이렇게 양 끝에 나뭇잎을 붙여서 이쁜 복숭아가 완성되었어요. 우리 쫑이나라 친구들도 이렇게 접어보았나요? 모두 모두 잘했어요. 다음에도 쫑이나라에서 또 만나요. 안녕.